네, 저는 오랫동안 죄송합니다. 목소리가 이래갖고 서모세 목사님과 양사람 목사님의 설교 동영상을 들으면서 이것을 너무너무 사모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오게 돼서 첫날에는 너무너무 영혼이 자유로워가지고 너무 즐거웠어요. 이제 보혈 사역 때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신 모습이 보이면서 저도 똑같은 모습을 취하고 있었는데요. 서모세 목사님께서 예수님의 보혈이 입으로 들어간다고 말씀하시자 정말 온 몸을 타고 혈관 곳곳에 보혈이 흘러 들어가는 것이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. 그때 눈물이 나오면서 상처가 치유되었고 주님의 눈물을 제가 회복했습니다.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. 또 서모세 목사님이 성령춤을 추실 때는요, 강한 기름 부음이 제게 임하더니 온몸이 떨리기 시작했어요. 저도 모르게 온몸과 영혼 다해서 좀 성령춤을 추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저가 추면서도 제 몸이 내가 왜 이러지 하면서 제어할 수가 없었어요. 그냥 성령님의 임재에 맡기면서 춤을 이제 추게 되었는데, 그때 제 영과 혼과 육을 다해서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성령춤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강한 기름 부음 속에 성령춤을 춘 것은 처음이었어요. 셋째 날 통성기도 시간에 제가 좀 뚫리지 못한 게 있어서 헬퍼님께서 도움을 주셨는데, 그때 강한 성령님의 임재를 느꼈고 기도를 하는데 지금까지 하나님의 음성이 좀 희미해서 제가 너무너무 답답했어요. 그런데 기도 중에 너는 나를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네 아버지, 정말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. 그랬더니 그때 하늘의 통로가 열린 것이 그때 확 뚫린 것이 느껴졌어요. 그러면서 하늘에서 성령의 그 바람을 타고 그 꽃송이가 막 떨어지는데 꽃비가 내리는 환상이 이제 보여주셨고요. 커다란 동그란 모양의 불덩이가 하늘에서 내려오면서 제 앞에서 막 타고 있는 것을 보여주셨어요. 이제 그 후로 제 두 손과 이 입속으로 그 강한 기름 부음이 줄기처럼 내려와서 계속 손바닥 위에 머물고 입속으로 들어가는 게 느껴져서요. 말씀을 드릴 때도 계속 입을 벌리고 제가 <laughs> 입을 다물 수가 없어서 입 벌리고 들었거든요. 이제 이때 제가 또 어떤 깨달음이 있었냐면, 영혼들 위해 기도하고 또 섬길 때 뜨거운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하지 못했던 게 깨달아지고 다시금 우리를 죽기까지 뜨겁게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영혼들을 섬기고 기도하겠다고 그거 회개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결단한 시간이었습니다.
또 꽃사역 때요, 예언을 받게 되었는데 저는 항상 오늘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흰 옷을 예비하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삶을 살게 해주시라고 매일 기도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흰 옷을 예비했는지 정말 궁금했어요. 근데 제게 흰 옷을 입혀주셨고 또 이제 작은 면류관을 주셨다는 말씀에 너무 감사했어요. 근데 다른 분들 예언을 들어보니까 다른 분들은 면류관도 크고 면류관에 보석이 박혀있다는 걸 듣는 것 같고, 아, 보석도 있구나 그러면서 더 이제 하나님께 저를 온전히 드려서 더 큰 면류관도 받고 면류관의 보석도 이제 이렇게 박아주시는 그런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는 거룩한 그런 욕심을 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또 이제 매일 영의 세계와 그리스도인의 제자로서 삶을 가르쳐 주신 양사라 목사님의 말씀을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나님 제 뇌에 다 저장해 주세요 하고 전 책을 보지 않고 그냥 목사님 등만 똑바로 쳐다봤는데 지금 다 하나님께 생각나게 해주실 것 같아요. 근데 그 말씀들이 너무너무 꿀송이 같아서 정말 은혜로운 시간들이었어요. 그리고 오늘 이제 마지막 날 아침에 통성기도를 하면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는데 보석이, 색색의 보석이 마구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그 두루마리가 제 입속으로, 이게 두루마리가 이렇게 보이던 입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고, 또 말씀들이 제 두 손과 온몸에 다닥다닥 막 그 붙는 그런 환상을 보여주셨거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는 좀 주님의 음성도 희미하고 또 이제 환상도 잘 보이지 않아가지고 좀 힘들어했고요. 분별이 좀 정확하게 되지 않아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이제 이번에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히 뚫리는 계기가 되었고, 우리를 향한 그 뜨거운 주님의 심장을 더 강하게 깨달았고, 영혼들을 향한 주님의 심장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또 이렇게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힘써주신 두 목사님과 많은 헬퍼님들, 또 주방에서 맛있게 밥을 해주신 봉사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